누가복음 이 장 이십, 삼십구 절과 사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일생 가운데 가장 신비로우며 또 밝혀지지 않고 감추어진 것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갓난아기 때만 조금 나오고 또 잠깐 열두 살 때의 이야기가 나올 뿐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삼십 세쯤 되어서 공생애를 시작했고 삼 년간의 이야기가 나올 뿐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부터 삼십 세 때까지의 청년 시절은 상상으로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청년기는 아마도 아버지 요셉에게서 목수의 일을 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조차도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우리가 추측할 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어릴 적 이야기를 아주 어렴풋이나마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어, 본문 삼십구 절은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의 신앙이 어떠했음을, 예수님을 어떻게 키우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사십 절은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읽지는 않았지만 오십이 절은 또 하나의 단서인데 이 또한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모의 신앙과 예수님 주변의 환경, 또 예수님의 성장 과정을 한번 스케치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삼십구 절을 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주의 율법을 마치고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딘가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에 의하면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났고 나타나서 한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 하니까 아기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하라고 지시를 내린 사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들레헴에서 그러니까 나사렛으로 바로 가지 않았다는 얘기죠. 베들레헴에서 어디로 가느냐?
어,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헤롯이 어, 아기를 죽이려 하니까 빨리 피신해라 해가지고 어, 나사렛에 가지 아니하고 베들, 어, 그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를 낳았고 바로 나사렛으로 간 게 아니라는 얘기죠. 꽤 긴 기간이 흘러서야 비로소 본 동네인 나사렛으로 갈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몇 년은 좋게 걸렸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의 부모는 헤롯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었고 애굽에서 돌아올 때에는 헤롯의 아들 아켈라오가 왕이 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유대로 향하지 아니하고 어, 본동네인 나사렛으로 향하게 되었다는 내, 내용도 어, 나오고 있죠. 이런 이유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나사렛 동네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이라는 어, 칭호를 받게 된 겁니다. 또한 아기 예수님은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부모와 함께 베들레헴에서 일, 이 년은 더 기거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세 가지 예물을 드리며 경배하고 어, 간 시기가 예수님 탄생으로부터 적어도 일 년, 이 년 정도는 지났을 때의 일이기 때문이죠. 헤롯은 동방 박사들이 알려준 때를 기준으로 하여서 두 살 아래의 아이들을 어, 무참하게 또 잔혹하게 학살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권을, 왕권을 절대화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권력의 투쟁의 와중에 있는 자신의 아내나 자식까지도 어, 가차없이 죽였던 인물이 이 바로 헤롯입니다. 그러니 자신과 아무 관계도 없는 유아들을 학살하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죽이실 리는 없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헤롯의 피해 제전을 맛보지 않게 어, 당신의 아들 아기 예수를 애굽으로 피신시켰던 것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의 한두 살 때에는 그렇게 부모와 함께 힘겹게 지내야만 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더군다나 요셉과 마리아는 가난했기 때문에 의식주 문제가 매우 힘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헤롯을 피해 애굽에 내려갔다 하지만 애굽에 아는 사람이 있을 리가 만무했습니다. 어, 애굽이 당시에는 미국과 같은 부자 나라였다지만 가난한 사람은 미국에서조차 힘들게 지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가난이란 쉽게 걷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난 속에 사는 사람은 매일같이 힘듭니다. 가난의 정도에 따라서는 매 시간이 힘든 사람들도 있겠지요.
어, 예수님의 부모가 율법을 따라 제사 드릴 때에 양을 살 돈이 없어서 비둘기로 제사를 드렸었는데 이를 보아서는 그들의 재정 상태가 아주 좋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주 가난한 그런, 어, 그 가정이었죠. 어, 그러니 예수님의 어릴 적 시절이 그렇게 유쾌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아마도 어릴 적 생각을 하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막 자라지 않았습니다. 보통 가난한 동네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어, 그 가난한 것뿐만 아니라 범죄와 연관되기도 하죠. 그리고 성격적으로도 비틀어지기 일쑤입니다. 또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는 사창가에 팔리거나 노예로 팔리는 어, 경우도 많습니다. 현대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형편없이 자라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준수하면서 어, 예수님을 키웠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이 말하는 바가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대로 키웠다는 내용이 나와죠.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그렇게 유쾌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율법 아래서 자라난 예수님은 똑바로 자랄 수 있었던 것이죠. 가난하지만 신조 하나만큼은 강직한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신앙이 있는 분들은 말씀대로 키워야 한다는 보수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매우 잘하는 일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잘하는 일입니다. 말씀으로 키울 때 자녀들이 그 말씀 안에서 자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입는 줄 믿습니다. 어, 삼십구 절은 옛날 성경 번역에서는 주의 율법을 쫓아 모든 일을 필하고로 되어 있는데 번역이 바뀌면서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로 바뀌어 있습니다. 필한다는 뜻이 마치다로 바뀜에 따라서 원래 전해주려는 원문의 뜻이 많이 약해졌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마치고보다는 필하고라는 말이 좀 더 원래 뜻에 가까운데 한자이기 때문에 바꾼 것 같습니다. 마치고로 번역된 이 단어는 율법을, 율법의 일을 온전히 마쳤다라는 뜻이죠. 곧 요셉의 부모는 장자의 출생과 관련해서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온전히 이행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셉과 그 마리아는 하나님의 율법에 철저했던 사람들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신명기에서 명하는 그 말씀대로 자녀를 키웠음을 알 수가 있고요. 신앙에 있어 매우 보수적인 사람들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들의 노력에 따라 예수님은 사십 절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신성한 분이시요 거룩한 분이시기에 사람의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 변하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지만 요셉의 부모는 자녀의 신앙 교육에 있어서 최선을 다했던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십 절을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다 같이 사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자라며 강하여지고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아기, 유아기, 유년기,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청년기로 성장기 과정을 거쳤음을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자라고 강하여진다 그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특별한 성장 과정을 거쳐서 아주 신비롭게 자란 것이 아니라 여느 사람과 똑같이 보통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자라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이로 태어나서 몸을 가누지 못하고 그러다가 뒤집기도 하고 그러다가 기기도 하며 그러다가 스스로 앉아있기도 하고 그러다가 조금씩 걸음마하면서 걷게 되었다는 그런 성장기 과정을 이 단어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과 같이 우리들과 같이 똑같이 자라나셨다는 것입니다. 신의 아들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자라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청소년기 때에는 변성기를 분명히 거쳤을 것이고 사춘기도 겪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사춘기 때가 성경에 기록된 열두 살 때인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께 말씀도 안 드리고 성전에서 랍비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뭐 사춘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성장 과정을 모두 거치셨고 특별히 성장 과정에서 신적인 모습을 드러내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초자연적인 일들을 어렸을 때부터 행했거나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않는다거나 부모님의 말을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며 듣지 않는다거나 또 사람이 해야 할 도리를 어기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인간의 성장을 똑같이 거치셨고 그러기에 예수님은 인간들이 겪는 그 모든 과정과 고통을 아시는 분이 되신 것이죠. 스스로 체험해 보지 않으면 절대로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하늘의 왕자로서 이 땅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주님은 인간들과 뭔가 모를 간격이 존재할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고는 하지만 인간의 생사고락을 겪지 않고서는 인간을 안다고 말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고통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분, 어, 그것이 예수님의 오, 육체로 오신 기간이었죠. 우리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어, 더욱이 십자가의 고통까지 겪으셨으니 인간의 폐부 깊숙한 곳까지 아시는 분이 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자라며 강하여지고 라는 그 말 속의 뜻입니다. 성서 유리원 주석에서는 자라며가 예수님의 육체적 성장을 나타내고 있고 또 강하여지고는 예수님의 영적인 성장을 나타내며 지혜가 충만하며가 예수님의 지적인 성장을 나타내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가 하나님의 뜻을 지각하는 부분의 성장을 지적해 주는 말이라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좀 끼워 맞추기식의 억지스러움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자라고 강하여지는 것을 꼭 육체와 영적인 성장으로 나눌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하지만 해석의 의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자란 것이 아니라 그와 더불어서 영성도 자라고 지성도 자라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각 수준도 자랐다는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인간의 성장과 똑같은 성장을 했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단 하나 어느 인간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죄 없이 자라나셨고 또 성장 과정에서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장 과정에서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죄가 없어야 의인으로서 인간들을 구원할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느 인간들과 보통 인간들과 우리와 다른 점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십이 절이 말해주는 것은 사십 절과 거의 비슷한 말씀인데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람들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다고 어, 추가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어쩌면 그것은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까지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얼핏 이해가 가기 힘듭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말은 예수님도 어렸을 때에 어, 그 사람들이 귀여워해주고 또 이뻐해주고 칭찬도 해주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인간과 같이 똑같이 자랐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성년이 되고 공생애 때는 예수님의 적수들이 나, 많이 나타나서 사랑을 받지 못했던 기간도 있었지요. 하지만 이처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지극히 인간적으로 자랐음을 지적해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릴 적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충분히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기록이 없기 때문이고 또 몇 줄 안 되는 성경 내용에서도 어떤 사실을 그렇게 많이 유추해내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얼마 안 되는 이런 유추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어렸을 때를 어떻게 보냈는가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성장기가 그렇게 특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웅의 어릴 적 시절 모습과 같이 화려하게 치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성경은 신화나 전설, 위기, 어, 위인의 전기와 같이 예수님을 과대 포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성경은 오히려 예수님의 어릴 적 이야기를 꾸밈없이 에, 보여주고 있고 아주 적나라하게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제가 생각할 때 예수님의 이야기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고 인간으로서 겪어야 하는 모든 과정을 경험하셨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수님의 역사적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역사적으로 존재하셨던 분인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있는데요. 영지주의자들은 어, 그 가현설이라는 것을 주장했던 사람들입니다. 가현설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물질은 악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물질적인 육체와 결합할 수 없으며 겉으로만 육체의 형태를 띄었다고 주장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그게 가현설인데요. 예수님의 영이 육체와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고 그러므로 예수께서 마치 육체를 리모컨이나 프로그램에 의해서 조종할 수 있는 로보트와 같았다고 비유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은 어, 그렇지 않죠. 성경은 또 이를 완전히 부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어릴 적 시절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예수님은 완전히 인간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육신을 입어 태어나셨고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절대로 로보트가 아니었습니다. 육체로 오신 예수님은 결국 자신을 제물로 드리며 온전한 구원의 길을 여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부인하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물 되심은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육체를 들여서 어, 제물로 드리고 그것이 그 곧 구원 사역이 되는 것인데, 어, 이런 예수님의 육신 그로 오신 사실을 갖다 부인하게 되면 완전히 구원론이 헛것이 되는 것이죠. 어, 그러기에 예수님의 역사적인, 예수님께서 역사적인 인물이었고 탄생부터 성장기와 공생애 때까지 육신을 입으셨던 사실을 부정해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께서 육체로 오시고 인간과 똑같은 성장을 하셨음을 묵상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가 생겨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육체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을, 나를 가장 잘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이 구원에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